독립기념일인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하며 하루를 보내셨습니까? 여행길에 나선 분도 계시겠지만 업소 대부분이 정상 영업을 한 가운데 타운의 한인들은 가족 친지와 만찬을 준비하거나 오랜만에 여유 있는 시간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일같이 답답하게 막히던 타운 내 도로가 뻥 뚫렸습니다. 한 해 몇 차례 이렇게 연휴 때만이라도 한적한 도심 도로는 숨이 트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독립기념일 연휴 더 많은 이들이 여행길에 오른 것으로 추산됐지만 의외로 한적한 도심을 즐기는 맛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주말 그것도 연휴인지라 한인들의 발걸음은 마켓으로 향합니다.
친구들하고 팜스프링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 그래서 지금 가는 중이야. 지금 준비해 가는 거예요.
가족이나 친지 또는 지인들끼리 연휴 때 즐기는 바베큐는 최고의 인기 품목입니다. 대목을 위해 세일 품목을 마련한 마켓 측도 이번 연휴 시작과 함께 평소보다 육류 매출이 다섯 배까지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점심을 전후해 푸드코트에는 사람이 몰립니다. 월드컵 기간인지라 점심과 함께 브라질과 콜롬비아의 팔 강전에 빠져듭니다. 타지인 엘에이에서 홀로 공부하는 큰딸을 보러 온 부모님도 오랜만에 가족이 모여 시간을 갖습니다.
예, 날도 더워서 그 호텔에 있는 수영장에서 이제 우리 또 늦둥이 데리고 수영할 거고요. 예, 그러다가 저 맨해튼 비치나 레돈도 비치 한번 관광 갈 것 같고요.
독립기념일 연휴에 꼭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시간에 쫓기지 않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만으로도 마음은 편해 보입니다.
그냥 집에서 가족과 같이 보내는 게 가장 좋겠다 생각해서 아무 데도 안 가고 그냥 잠깐 외식만 하고 집에서 쭉 있을 계획입니다.
한편 엘에이 한인타운 일원은 이번 주말까지 팔십 도 중후반대에 더운 날씨를 보일 것으로 전망돼 야외 활동 시에는 특별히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